오늘은 2021년 5월 11일 캥가로이 우리 땅에 지금 심어놓은 매실에 물을 주었습니다. 일주일 물을 안 줬더만 매실이 좀 말라서 물을 충분히 줬습니다. 그리고 또 오늘은 또 이번 옆에 26개 또 구덩이를 파서 매실 심을 준비를 또 오늘 하였습니다. 오늘도 앤드루가 도와줘서 같이 둘이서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캥가로이 땅에 풀꽃들이 활짝 펴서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입니다. 풀꽃도 예쁘네요.